안녕하세요. 뜨개지우입니다. 요번에 같이 해볼 아이템은 바라클라바입니다. 음, 많이 보신 적 있죠? 목도리 목 부분하고 모자가 붙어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<laughs> 이렇게 해갖고 모자까지 이렇게 쓰면은 되게 따뜻하고 목에 바람도 안 들어와서 정말 추운 날은 꼭 필요할 것 같아요. 제가 어제 착용하고 나갔는데 나갈 땐 좋았는데 어, 많이 돌아다니고 실내에 들어가다 보니까 좀 덥더라고요. 그러면 그냥 이거를 모자 벗고 후드티처럼 그렇게 음, 연출해도 어, 되게 예뻐요. 그리고 모자들이 보면 이렇게 팍 죽어갖고 안 이쁜데 얘는 이제 도톰하다 보니까 이게 살아있어 가지고 어, 옷 코디할 때 어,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같이 떠볼 건데요. 실은 소프트 붐붐이라고 어, 되게 좋은 실입니다. 오래된 실이고 이렇게 뭐 이게 털 빠짐도 없고 물빨래 가능하고 뭐 가볍고 구겨지지도 않고 그래서 어 제가 참 많이 좋아하고 겨울이면 이 실만한 실은 없는 것 같아요. 이게 수면사다 보니까 아가들부터 어 몸 간지러우신 분들 있죠. 그런 분들도 괜찮아요. 얼굴에 직접 닿아도 좋은 실이니까 요거로 같이 해볼게요. 준비물은 요 실 두 개하고 줄바늘 오 밀리미터짜리만 있으면 돼요. 그리고 이제 단추를 다는 게 좋으니까 저는 이게 이십오 밀리미터짜리입니다. 왜냐하면 이게 실이 두껍다 보니까 단추구멍을 하나를 내면 이게 단추구멍인지 그냥 뭐 구멍인지 헷갈려요. 그래서 단추구멍을 두 개는 내, 두 코는 내야 돼요. 그러다 보면은 실이 두꺼우니까 반, 이거 단추도 커야 돼요. 제가 지금 주문을 해놓고 이건 작년에 제가 쓰던 단추인데 이건 너무 비싼 단추라 갖고 이거 갖고 안 되겠고 어, 지금 주문을 해놔서 오늘 완성품까지는 못 떠보고 일 교시로 해가지고 어, 코 잡고 단추구멍 내는 것까지 같이 해볼게요. 자, 시작은 아, 이 실은 안에서 이렇게 살살살 빼서 사용할 수도 있고요. 저는 이렇게 풀어놓고 사용합니다. 그러면 뜨개도 고르게 할 수 있고 실 푸느라고 시간 그렇게 어, 안 써도 되니까 엄청 좋아요. 그러니까 풀어놓고 사용하시기를 권장드립니다. 아. 자, 줄바늘은 오 밀리미터입니다. 아까 내가 한번 떠보느라고 이렇게 실을 꺼내놨어요. 시작코는 시작할 때 백오십 센티미터를 남겨놓고 시작합니다. 이렇게 이쪽이 잘린 쪽입니다. 백오십 센티미터 꼬리실이 있어야 됩니다. 칠십팔 코 위에서부터 엄지 쪽, 검지 쪽을 거를 이렇게 싹 꺼내면 늘 시작하는 마음은 초보도 할 수 있게 잘 알려드려야지 하다, 하는데 하다 보면 설명이 어렵다는 <laughs> 말씀을 많이 들어서 오늘도 천천히 해볼게요. 자, 여기에 자, 이렇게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두, 열세, 열네, 칠십, 팔 코 했을 때 했다고 생각하시고요. 제가 설명 안 드린 게, 어, 어, 니터님들이 이제 초보님들은 잘 모르겠지만 많이 하신 분들은 왜 코 잡기를 이렇게 마코로 하냐고 하실 수가 있어요. 이 실은 코가 안 보이기도 하지만 여기는 쫙 늘어나야 되는 부분이거든요. 보통 고무단은 어, 옷 윗도리 밑단이나 팔 시보리 할 때 이렇게 고무단으로 할 때는 안 늘어나게 해야 되니까 코를 되게 어, 다른 코로 많이 잡거든요. 근데 요 디자인은 여기가 쫙 퍼져야 돼요. 그러니까 제일 쉬운 코로 지금 알려드린 거예요. 이게 아니고 다른 실 같으면 이렇게 퍼지면 늘어나서 안 예쁜데 이거는 늘어날수록 예쁩니다. 그래서 음, 제일 쉬운 마코로 하니까 초보나, 초보자님들이 가능하시고, 뜨개를 하실 때 보면은 초보자님들이 제일 어려운 게 코 잡기입니다. 그래서 많이 처음부터 포기를 하시게 되는데 이거는 코 잡기가 너무 쉬우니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이제 시작하는 것도 알려드릴게요. 제가 왔다 갔다 하죠. 오 밀리미터 줄바늘로 두 코 고무단을 할 겁니다. 얘 이름이 두 코 고무단이에요. 자, 겉뜨기부터 할게요. 하나만 자꾸 찔러서 아래에서 위로 실을 돌려서 아, 돌린 실을 살짝 꺼내고 이쪽에 있는 거는 빼주는 거. 자, 다시 한번 또 넣어서 감아서 돌려서 누르면서 요 실을 걸어 빼고 요쪽에 있는 거는 빼주고, 자, 이렇게 다시 안쪽으로 돌려줍니다. 두 코 고무단이니까 실이 바깥에 있었죠. 요거를 안쪽으로 돌려서 안으로 한번 찔러서 이번에는 위에서 아래로 실을 돌려서 바깥쪽으로 빼주고 요것도 이쪽에 있던 거는 없애주고 또 하나 더 감아서 빼주면서 동시에 없애주고, 자, 두 코 고무단 이렇게 이렇게.
자, 이제 다시 돌렸으면은 이번엔 반대로 해야 되는데 제가 이거를 짝수를 잘못 맞췄어. 원래 이번에는 안뜨기부터 하게 됐어야 돼요. 그래서 두 개는 그냥 없애줄게요. 칠십팔 코 하면은 이렇게 됩니다. 이번에는 안뜨기부터 하겠죠. 돌렸으니까 원래 겉뜨기로 끝났어야 되니까 둘, 또 셋, 네, 이런 식으로. 처음에는 무늬가 잘 살아나지 않아요. 한 몇 단 정도 떠면은 이제 이렇게 두 코 고무단 무늬가 사니까 처음에는 신경 많이 쓰고 해야 됩니다. 자, 다시 이제 또 겉뜨기, 겉뜨기 할 차례죠. 겉뜨기부터 두 개. 겉뜨기로 시작해서 겉뜨기로 끝나게 코수를 잡아놨어요. 칠십팔 코는요. 그게 안 되면 틀린 겁니다. 다시 하셔야 돼요. 겉뜨기로 끝, 시작해서 겉뜨기로 끝나는 거. 그렇지만 반대쪽으로 돌렸으면 어떻게 돼요? 안뜨기로 시작해서 안뜨기로 끝내야 되겠죠. 또 뭐 하고 있나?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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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 어. 제가 자, 안뜨기 두 개, 겉뜨기 두 개, 이런 식으로 끝났어요. 자, 요게 두 코 고무단에서 오 센티미터를 떴다고 보고 오 센티미터를 떠는데 우리가 이렇게 길이를 잴 때 되게 헷갈리죠. 길이를 잴 때는 바늘 밑에서부터, 바로 밑에서부터 재면 돼요. 바늘 밑에서부터 재면 얘는 지금 이 센티미터죠. 이게 오 센티미터 떴다고 생각하고 단추구멍 내는 거 보여드릴게요. 단추구멍은 꼬리실이 안 달린 쪽 맞죠? 꼬리실이 안 달린 쪽에, 이쪽에 꼬리실이 달렸죠? 안 달린 쪽에 넣을 거예요. 하나, 둘, 똑같이 떠줍니다. 오 센티미터 뜨고요. 셋, 넷, 타고 이거 두 개를 단추구멍으로, 단추구멍으로 쓸 거예요. 그러면 떠줍니다. 하나는 떠주고 또 떠줍니다. 두 개를. 그렇게 했을 때 하나를 앞쪽에서 이렇게 빼줍니다. 다시 이제 겉뜨기 할 차례죠. 겉뜨기 떠주고 안쪽에서 하나를 빼줍니다. 그러면 지금 이렇게 코가 없어졌어. 두 코가. 그러면 이제 그게 단추 구멍이에요. 그대로 나갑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 그죠? 자, 이렇게 이렇게 나가죠. 자, 다음 단추구멍 막는 거 이제 보여드려야 되죠. 자, 오 센티미터 뜨고 단추구멍 냈을 때예요. 자, 단추구멍은 여기까지는 똑같이 떴죠. 여기 이제 단추구멍이 없어진대요. 그럼 잘 보세요. 요거를 실을 갖고 실을 요렇게 감아서 요렇게 하나, 잘 보셔요. 둘, 알겠죠? 두 개를 만들어줬어요. 코를. 그 다음에 또 아무 일도 없었던 듯이 요거 이제 안뜨기 뜰 차례니까 안뜨기 뜨고 겉뜨기 뜨고 나가겠죠. 이렇게. 자, 어떻게 여기에 단추구멍이 생겼죠. 자, 이렇게 다시 한번 한번 더 볼게요. 안뜨기 두 개, 겉뜨기 두 개. 이거 이제 코 만들었던 코예요. 좀, 좀 성가셔도 이렇게 하나, 두 개 떠주고 가면은 이제 완벽하게 단추구멍이 만들어졌어요. 자, 이렇게. 자, 첫 번째 단추구멍은 다 만들었고요. 단추를 두 개를 달 거거든요. 자, 이렇게 보시면 단추구멍 됐죠? 단추가 들어가는가 봐야 되겠죠. 쏙 나오죠? 딱 맞아요. 자, 이렇게 해서 첫 번째 단추구멍은 여기 오 센티미터 뜨고 나서 만들어 주라고 어, 말씀드렸고, 이제 두 번째 단추구멍이 이제 하는 거는 제가 준비를 해놨거든요. 다 뜨면서 해야 되니까. 아. 자, 이번 줄은, 이번에는 여기가 이제 십 센티미터가 됐어요. 줄바 금방 금방 줄자를 <laughs> 찾았습니다. 자, 잴 때는 반드시 놓고 바늘 바로 밑에서부터 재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봤을 때 딱 십 센티미터죠. 십 센티미터. 이때 또 단추구멍을 만들어 줄 거예요. 여기에 단추구멍이 있었죠. 하나 오 센티미터, 오 센티미터 하고 단추구멍 떴죠. 다시 오 센티미터 했어요. 근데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이 목 부분은 다 떴어요. 머리 부분을 뜰 참 머리 부분으로 이제 올라가는 첫 단이 있기 때문에 요 단이 제일 중요한 단이에요. 잘 봐주세요. 자, 안뜨기 뜰 차례니까 안뜨기 뜨고, 겉뜨기 뜰 차례니까 겉뜨기 뜨고, 자, 여기가 단추구멍이 있는 데죠. 안뜨기를 떠주고 하나 더 떠주고, 두 개였을 때 뒤에 거를 앞으로 하나 엎어주고, 다시 이제 겉뜨기 뜰 차례죠. 여기가 겉뜨기 하나 떠주고 아까 마저 하나 더 없애주면 단추구멍 자리가 생겼죠. 그죠? 요렇게 됐어요. 자, 여기는 제가 여덟 코를 살려준 거예요. 둘, 넷, 여섯, 여덟 코예요. 둘, 넷, 없어진 거 두 개 하고 여덟 개 됐죠? 요 무늬까지는 살려주고 그 다음부터는 메리아스 뜨기를 뜰 거예요. 여기서부터는 안뜨기만 쭉 가줍니다. 근데 또 잊어버렸어 내가. 코 줄이는 거. 아, 이렇게 머리가 나빠졌어. 전화 안 돼. 음, 전화 지금 못 받아요. 전화 못 받아요. 나 그만. <coughs> 아이고 죄송합니다. <coughs> 아이고. <laughs> 별거 다예요. 근데 너무 많이 찍어서 다시 찍기 싫어. 자, 다시 단추구멍 내고 두 코 떴죠. 여기까지는 무늬를 살려줄 건데 안뜨기 뜰 때 중요한 게 있어서 코를 줄여줄 거예요. 두 개를 한꺼번에 두 개를 한꺼번에 찔러서 떠주고, 또 두 개를 한꺼번에 떠서 없애주고, 또 두 개를 한꺼번에 몇 번을 하냐? 네 번. 두 개씩을 네 번 떴어요. 그럼 어때요? 네 코가 없어졌어요. 아, 이거 안 돌리고 그대로 네 코가 일단 줄었어요. 왜냐면 무늬 특성상 얘는 쪼그라들고 여긴 쪼그라들고 얘는 퍼집니다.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나오겠죠. 그대로 같은 코스를 뜨면. 그래서 여기를 조금 손봐주는 거예요. 지금 표시 안 나죠? 응. 다 요런 숨은 디자인이 있습니다. 자, 요대로 안뜨기를 떠줍니다. 그 다음에 다시 여기 왔을 때 여기 또 해야 되니까 이제 그 다음부터는 쉬워요. 요 줄만 어렵지? 어렵지도 않지. 요 줄만 좀 신경 써서 뜨면 어차피 제가 디자인 다 해놓은 거 그대로 뜨시면 되니까 <laughs> 쉽죠. 저는 요거 몇 번 떠봐야 <laughs> 나옵니다. 생각했던 거대로 나오지 않을 수도 있어서 떠보고 합니다. 이번 디자인은 제가 좀 오래 생각해서 어, 디자인이 좀 빨리 나온 편이에요. 내가 시간이 없어서 영상을 못 찍었지.
어, 시작하니까 금방 되더라고요. 예뻤어요. 쓰고 나가보면 알아요. 제가, 제가 쓸 거니까. 요즘은 이제 나이가 드니까 모자를 안 쓰고 겨울에 밖에 나가기가 좀 머리 스타일도 안 나와서도 그렇고 춥기도 하고. <laughs> 제가 겨울에 영상을 찍으면 아주 코를 훌쩍거리고. 에이. 자, 여기도 막 뜨면 안 되겠죠. 둘, 넷, 여섯, 여덟 개는 여기 살려야 되고, 또 하나, 둘, 셋, 네 개는 또 줄여야 되니까 요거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개만 더 뜨고 줄이는 거 할게요. 자, 여덟 개 다시 확인. 둘, 넷, 여섯, 여덟, 넷, 여섯, 여덟. 자, 이번에는 두 개 한꺼번에 뜨는 거. 두 개 한꺼번에 뜨는 거. 네 번 했어요. 자, 이제 다시 무늬를 살려서 고무단, 두 코 고무단을 떠줍니다. 이거를 지금 안 해주면 나중에 코를 잡아서 하면 더 어려워지고 더 부자연스럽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한꺼번에 또 올라가는 거예요. 자, 여기서 제가 또 팁을 하나 더 생각한 게, 아, 요가, 요거가 끝이 약간 헐렁거릴까봐 첫 코를 빼주는 걸로 뜰 거예요. 요거는. 자, 첫 코 뺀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 요번 달부터 하면 돼요. 첫 코, 첫 코를 안 뜨고 뜨지 않고 바늘만 옮겨주는 거예요. 그 다음은 뜨고, 항상 시작할 때, 그죠? 이렇게 하나 둘 하고 이렇게. 그 다음에 여덟 개겠죠. 하나 둘 셋, 하나 둘 셋, 자, 둘, 넷, 여섯, 여덟 개는 고무단이니까 살려주고, 그 다음은 이제 겉뜨기 뜰 차례예요. 겉뜨기를 쭉 갑니다. 요렇게 가주면, 아까는 안뜨기를 쭉 떴었죠. 중간 부분을. 이번에는 겉뜨기를 쭉 뜨겠죠. 그러면 이렇게 메리아스 무늬가 나옵니다. 이건 지금 실이 복시부시에서 안 보여서 그렇지. 아, 메리아스 뜨기를 내가 보여드릴게요.
이게 지금 메리야스 뜨기거든요. 무늬 보시 아시겠죠? 요게 무늬예요. 메리야스 뜨기의 무늬. 그러면 안, 요쪽은 요렇게 생겼고 안쪽은 라면뜨기 모양으로 생겼어요. 요건데 이 실이 지금 요렇게 떴는데 요 실이라 안 보이는 거예요. 그럼 요거를 이제 제가 여기, 여기는 십 센티미터 떴고요. 여기가 십 센티미터에 토탈 십 센티미터고 여기를 삼십 센티미터입니다. 다 합쳐갖고 그냥 사십 센티미터면 됩니다. 그러면 목, 아, 이제 사진 보시, 썸네일이나 사진 보시면은 머리에 딱 맞아요. 실 두 개가 딱 들어가요. 절대 남지도 모자라지도 않아요. 그래서 제가 혹시 모자라면 끈 뜰 게 없을까 봐서 끈을 먼저 백오십 센티미터를 떠 놓고 실에 맞춰서 다 떠버리, 다 뜨고 마무리 실도 여기는 이거는 조금 들어가거든요. 그러니까 좀 남겨놓고 다 뜨면 돼요. 그럼 실이 하나도 안 남고 얘는 작품이 두 개, 실 두 개 갖고 나와요. 아마 실 두 개 뭐 만 원 정도 할 겁니다. 어디서 사실지 몰라서 제가 정확한 가격은 <laughs> 말씀드릴 수 없는데, 그러니까 실 만 원 가지고 뭐 이거 뜨면은 충분히 올 겨울 내내 뭐 몇 년을 쓸 수 있으니까요. 여기 단추 달면 또 더 예쁘겠죠? 오늘 일 교시는 여기까지 하고 이 교시 때 이제 마무리하는 법하고 단추 달고 뭐 라벨 단 완성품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금방 다시 만나요. 안녕.